안녕하세요. 오늘은 종이로 직접 종이 가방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. 먼저 작은 패턴지랑 끈으로 쓸 이런 재료들을 준비를 해주고, 저는 이거 빠삐용 재료함에서 잘라왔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작은 거 할 때는 이렇게 작은 애들이 필요하고요. 그쵸? 큰 종이 가방 할 때는 이렇게 큰 리본을 잘라오면 돼요. 그래서 일단은 종이 가방을 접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그래서 저는 이게 작은 이 패턴지로 먼저 만들어 볼 건데, 무슨 색으로 먼저 만들지? 이 색으로 먼저 만들어 볼게요. 전 핑크를 <laughs> 좋아하니까요. 먼저 세모를 접어주세요. 세모 접기는 잘 할 수 있죠? 종이 접기를 할 때는 다 이렇게 꼭꼭 꼭 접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. 선을 일부러 남기려고 하는 거니까 대충대충 접지 말고 꼭 눌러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펼쳐서 여기 중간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펼쳐서 여기 선이 있죠? 여기 선에 맞춰서 이렇게 또 접어줍니다.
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여기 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.
그 다음에 이렇게 반대쪽으로 또 세모를 접어주세요.
중간에 이렇게 접고 점점 선이 많아지고 있어요. 그쵸? 또 펼쳐서 여기에 이렇게 맞춰서 접으면
네, 바둑판 모양처럼 이렇게 됐나요? 여기 중간에는 점을 찍어 놓으면 나중에 조금 도움이 될 거예요. 음, 세모로 이렇게 접은 다음에 이렇게 모자처럼 이렇게 접어주세요. 여기 선이 여기랑 여기에 있죠? 그럼 여기 선에 맞게 이렇게 접어줄게요.
이거 약간 동물 귀처럼 생기기도 했고, 그쵸?
이렇게 접어줄게요. 점점 두꺼워질수록 더 꼭꼭 접어주는 거예요. 그다음 펼쳐볼게요. 짠! 펼쳤더니 이렇게 중간에는 조금 좁은 애들이 생겼고 여기는 좀 큰 애들이 있네요. 그쵸? 요렇게가 여기 중간을 기점으로 이렇게 네 칸 있죠? 네 칸이 밑면이 될 거고요.
종이 가방의 밑이 될 거고,
옆에 네 칸. 어, 여기는 선이 없네. 그쵸? 여기 선은 이렇게 접어주면 됩니다. 여기 선에 맞춰서 이렇게 여기 생겼네요. 그럼 여기 네 칸, 똑같은 칸 네 칸이 되죠? 이렇게 네 칸이 옆면이 될 거예요. 그 다음에 밑면 여기 위에서 쭉 올라가서 앞면 뒷면이 될 건데 이거랑 똑같이 여기 만나는 이 크기거든요. 이제부터 중요해요. 여기 잘 보셔야 돼요. 여기 밑면이 있고 그 다음에 옆면이 있고 앞면이 있죠. 그럼 이렇게 서야 되잖아요. 다 이렇게. 그래서 밑면 주변에 이 네모를 주변으로 이렇게 꼭꼭 접어주세요. 이걸 접으면 훨씬 더 쉽게 돼요. 여기 옆면에 있는 이 세모를 접고 얘도 접고 요렇게 해서 요렇게 접어줄게요. 요쪽도 마찬가지로. 자, 요렇게. 그럼 상자처럼 됐죠? 요렇게 접어서 넣어주세요. 어? 자, 그럼 이 정도 하면 이제 거의 다 된 거예요. 왜냐면 여기 뒷면은 아까랑 똑같이 세우면 되거든요. 하나 해놓으면은 더 쉽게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쇼핑백 각을 잡아주고 여기 남는 부분을 안으로 쏙 잡아서 넣어주고 우리 그 종이 가방처럼
종이 가방 이렇게 보관할 때처럼 이렇게 한번 접어주면
어, 벌써 완성됐어요. 종이 가방이. 그런 다음에 어머, 송곳을 안 가지고 왔네. 송곳으로 여기를 뚫어서 요거를 껴줄 거거든요. 송곳을 학원에서 안 가져와서 여기 사무실에 있는 뾰족한 거라고는 이 <laughs> 와인 따개. 와인 따개로 일단 송곳이 없어서 임시방편으로 요걸로 한번 뚫어볼게요. 송곳으로 하면 쉽게 뚫을 수 있겠죠, 더. 여기랑 마주보는 곳에 또 뚫어줘야겠죠? 아, 그런 다음에 얘를 낄게요, 이렇게. 네, 구멍에 숑숑숑. 아, 바깥에서 안쪽으로 넣어야 돼요. 그래야 안에 넣은 다음에 안에서 매듭을 지어줄 거예요. 그런 다음에 이렇게 매듭을 지었으면
바깥에서 이렇게 당겨주세요. 그러면 딱 맞게 했습니다.
그 다음에 여기도 안에 넣어줄게요.
바깥에서 안쪽으로 넣은 다음에 매듭을 지어주는데 여기
여기 너무 짧지 않게 자기가 원하는 길이로 이 줄을 할 수 있게 이렇게
첫 번째 줄 하는 거는 어느 정도 길이로 할 건지만 보면 되고, 맞은편 거 할 때는 두 개 길이를 좀 맞추면
좋겠죠. 어, 구멍을 너무 안쪽에 뚫었네요. 조금 더 위에 뚫으면 좋겠어요. 너무 위에 뚫으면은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적당히.
이것도 밖에서 안으로 넣어주고 먼저 매듭을 짓고요.
짓다 보면 끈이 너무 짧아질 수도 있으니까 좀 넉넉하게 잘라 놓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두 번째 거 넣을 때는 이렇게 길이가 맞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고 어디까지 매듭을 지어야 될지 알 수 있겠죠?
됐다.
귀여운 핑크 토끼 종이 가방이 완성됐어요. 여기 뭘 넣으면 좋을까요? 너무 귀엽죠?
이거랑 똑같아야 되는데 이게 크게 두 칸인데 여기에 반 개짜리가 있어서 반 개, 한 개, 반 개 요쯤일 거예요.
이 길이랑 이 길이랑 똑같겠죠? 밑면 근처에서 우리가 이렇게 종이 가방을 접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해봤고요. 두 번째는 종이 가방을 디자인하는 거예요. 성향이나 이제 연령대에 따라서는 요 접기까지만 해도 되겠죠. 이렇게 워크지를 만들었어요. 시리즈 디자인, 입체 디자인, 형태 디자인 이렇게 세 가지로 이제 했는데, 이 디자인에 관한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을 거고 발상법도 여러 가지가 있겠죠. 그런 만큼 아이들한테 코칭하는 노하우, 코칭하는 팁, 요걸 어떻게 아이들한테 잘 설명을 하고 얼마나 잘 끌어낼 수 있는지에 관한 지도법은 따로 문의하시면은 어, 공유할 수 있는 루트를 만들어 놓을 거고요. 오늘 여기서는 워크지를 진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찍을 거예요. 그래서 시리즈 디자인은 아주 심플하게 아이들 언어로 말하자면 쌍둥이인데 세 쌍둥이라고 하면은 그 쌍둥이가 다 똑같진 않고 조금씩은 다르잖아요. 그런 것처럼 시리즈는 그런 거라고 말할 수도 있고, 무엇을 담는 쇼핑백을 디자인하고 싶나요? 라는 질문이 있죠. 저는 일단 시리즈는 옷가게 쇼핑백을 <laughs> 한번 디자인해 볼게요. 어, 스커트를 파는 옷가게. 글씨를 이렇게 쭉 이어서 쓰고, 이렇게 시리즈 디자인을 했어요. 옷걸이처럼 여기 그 줄에 연결해서 옷걸이에 어, 스커트를 걸어놨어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입체 디자인인데 이 전개도에서 디자인을 어떻게 해서 이게 입체로 이렇게 되는지 한번 연결지어서 생각을 해보는 건데요. 이번에는 저희 빠삐용 쇼핑백을 한번 디자인을 해볼게요. 어, 이렇게 입체 디자인을 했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은 형태 디자인. 형태 디자인은 덧붙이기, 귀를 덧붙이는 거, 빼는 거, 여기 이렇게 파내는 거, 그 다음에 뭐 나누기, 이걸 반으로 갈른 다음에 중간에 이렇게 투명으로 이어 붙일 수도 있겠고요. 변형하기도 뭐 이렇게 잘라내서 이렇게 할 수도 있겠고요. 해볼게요. 이번에 과일을 한번 담아볼까요? 이제 워크지를 다 했어요. 마음에 제일 드는 걸로 한번 디자인을 할 건데 이번 사절지를
여기 이렇게 더 있었어요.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다 이렇게 세로로 접은 다음에 나머지 부분을 잘라내서
이렇게 그럼 정사각형이 되겠죠? 거기서 이제 아까 접기 했던 방법대로 먼저 한번 해볼게요. 사절지는 두껍기 때문에 색종이보다 더 꼭꼭 눌러서 접어주세요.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서 저는 이걸로 한번 해볼 거거든요. 요거 두 번째 거 빠삐용 종이 가방을 만들어 볼게요. 자, 여기에 이렇게 앞면이랑 옆면을 했는데 이 안쪽에도 여기 색깔이 있는 걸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안쪽에 색깔이 있는 걸 하려면 뒷면이 아니라 여기 위에를 색칠을 해줘야 돼요. 여기 위에 한번 색칠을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칠했어요. 이제 조립을 한번 해봅시다.
짜잔! 이렇게 빠삐용 쇼핑백이 디자인된 게 완성이 됐어요. 물감으로 좀 넓은 면적은 할 수도 있고, 아니면은 마스킹 테이프나 이런 도트 스티커나 종이 이런 걸 활용해도 되고, 어울리는 이런 꾸미기 재료들을 이제 꾸며주고 해도 될 것 같고요. 진짜 종이 가방 같죠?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. 저는 여기에 마스킹 테이프를 보관할게요.
<laughs> 펜 어디서 사왔어요? 문구점에서 사왔어요? 하담씨, 하담씨는 펜 이렇게 많이 샀어요?
메일로 연락 주시고요. 이 접기 가방 이거 만드는 거에 집중해서 수업을 하고 싶으시면 요거 어, 방법 보고 하시면 되고, 아니면은 그 디자인에 좀 더 집중해서 디자인 코칭을 잘 해보고 싶다 하시면 이제 워크지랑 그 디자인 코칭 팁 같은 거 공유할 수 있으니까 여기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에 있는 메일 주소로 연락을 주세요. 그럼 재밌게 만들어 보세요.